네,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내일부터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태풍 오기 전에 애들이 엄청 먹거든요. 그래서 태풍 전야 <laughs> 낚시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채비했고요. 와, 지금 바람이 대단합니다. 뒷바람인데 뒷바람이라 지금 겨우 낚시할 정도예요. 지금 제가 수심은 지금 8m 줬고요. 지금 08찌, 그 다음에 순간수중 05, 마이너스 05 썼고요. 지금 정어리 한 마리, 그 다음에 이제 목줄 1.2m 달아가지고 제가 앞에서 한번 반유동으로 먼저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바람이라 지금 쫙 나갈 거예요. 아, 너무 <laughs> 이런 날씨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남풍이 불어가지고, 예, 찌낚시 하기는, 여기서 찌낚시 하기는 참 좋은 날이에요. 지금 쫙 이렇게 속조류하고 겉조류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지금 물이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low tide 지금 1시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딱 2시간만 하고 저희가 이제 철수하려고 그러는데요. 한번 낚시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응? 이게 뭐지? 우와, 소라, 소라. <laughs> 나 뭔가 싶었네. 와, 이거 보세요. 대왕소라. 와, 태풍이 와가지고 지금 일로 지금 들어왔나 봐요. 야, 너 저 멀리 안에다가 살아라. <laughs> 소라, 소라. 엄청 큰 거야. 엄청 큰 소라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안에 던져줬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잡힐까봐. <laughs> 예, 입질하죠? 어우, 방금 입질했습니다. 예, 입질을 했는데, 자, 또 물어라. 제가 미끼를 좀 크게 달았어요. 오, 예, 땡기죠, 땡기죠. 아유, 예, 또 났습니다. 예, 다시 올 거예요. 미끼를 제가, 예, 크게 달아가지고 한 번에 못 대먹습니다. 지금 첫 번째 캐스팅하고 남아있는 정어리 위에다가, 예, 예, 또 하죠, 또 하죠. 예, 왔어요. 오케이. 예, 아, 정어리를 한 마리 더 달아가지고 두 마리 달았거든요, 지금. 아, 오케이. 아, 처음에 biting 했던 놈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뭐예요?
Snapper 같아요. 참돔, 참돔. 아우, 빠졌어. 와, 빠졌어, 빠졌어. 야, 빠졌어. 앞에까지 다 왔는데 빠졌어요. 다시 해볼게요. 끌고 가죠, 끌고 가죠. 아, 이제 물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물었어요.
네, 오케이. 와, 와, 좋습니다.
아, kahawai입니다. Kahawai. 와. 자, 우와, 어이구, 아따, 마지막에 힘쓰네. 와, 자, 예, kahawai. 와, 안 딸려온다. 자, 올라와. 우와, 와, 크다.
아이씨, kahawai. 그러게, 이게 살짝.
아, 팔 아파. 아니, 하나 더 갖고 왔는데 이건 너무 커가지고 라이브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게, 아이.
아이, 가만히 좀 있어라. 빼줄게.
완전. 어우, 싱싱하네. 통통한 거 봐요. 그죠?
예, 가만히 있어.
잠깐만요.
제가 몇 개
그치, 그치.
장갑을 꼈으니까 제가. 어우,
아, 통통하네요, 진짜.
예, 됐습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예.
살짝 살짝 지금 biting을 하는데 잔챙이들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톡톡톡톡톡 칩니다. 톡톡톡톡. 제가 살살 한번 당겨 볼게요. 그러면 얘들이 따라와서 확 물거든요. 아, 또 너무 작다. 너무 너무 작은 잔챙이들이. 와, 너무 작은데? <laughs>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왔어, 왔어, 왔어. 자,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못 버티겠다. 와, 와, 와.
아, 빠졌어. 와, 빠졌어.
일단은 계속해요. 내가 정리할게.
와, 진짜 컸는데.
야, 그러게요.
야, 와, 진짜. 와, 미끼가 완전 아작이 났어요. 아작이 났어. 와, 아, 이 브레이크 릴이 너무 밀려가지고 지금 핸들링이 안 됐어요.
네.
와, 계속 풀렸는데.
약간 추리벌레 같지 않아요?
야, 모르겠어요. 치고 나가는 거 보면 킹 같은데 트랩할 수 있고. 아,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세요.
우와, 와, 대단하죠. 이게 지금 태풍 때문에 떠내려왔어요. 아까도 한 마리 잡았는데, 와, 이게 지금 막 주변에 널려 있어요. 아까 사람들이 와서 많이 잡아갔거든요. 이거 불법이에요. 절대 잡으면 안 돼요. 이거 다시 놓쳐줄게요, 제가. 예, 여러분 이거 보시면 꼭 살려주세요. 아, 역시 태풍은 태풍인가 봐요. 이제 태풍 오기 전인데 저희가 이게 이제 기둥에 들어온 지 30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막 물이 지금, 예, 야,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좀 들물에 그래도 좀 한 1시간 내지 1시간 반 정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물이 바뀐 지가 30분밖에 안 됐어요. 근데 벌써 물이 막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30분 만에 철수합니다. 지금 30분 만에 철수하는데, 예, 와, 아쉽습니다. 낚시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옮겨서 뭐 낚시를 한번 더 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